샬롬, 예수님을 닮아가는 아침. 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시편 87편 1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으며 여호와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보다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시는도다. 하나님의 성이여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다 말하는도다. 셀라. 나는 라합과 바벨론이 나를 아는 자 중에 있다 말하리라. 보라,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여 이것들도 거기서 났다 하리로다. 시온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다고 말하리니 지존자가 친히 시온을 세우리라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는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하시리로다. 셀라. 노래하는 자와 뛰어노는 자들이 말하기를 나의 모든 근원이 내게 있다 하리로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여러 성읍들 중에서도 예루살렘 성을 특별하게 여기셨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시온성은 예루살렘 성을 이야기합니다. 이 예루살렘 성, 시온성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거룩한 성이자 이스라엘과 온 세상을 다스리는 그 중심이 되는 성을 가리켜서 시온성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이 시온성, 예루살렘 성은 그 주변을 둘러싸고 있었던 다른 이방 나라들로 인해서 어려움의 시간을 갖게 됩니다. 그 이방 나라들이 어디냐? 오늘 4절 말씀에서 보면 라합, 바벨론, 블레셋, 두로, 구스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서 말하는 라합은 애굽을 의미합니다. 애굽과 블레셋, 그리고 바벨론, 두로, 구스로 인해서 이 시온성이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시온은 포로로 잡혀가 흩어지게 되고 그 속에서 노예로서 살아가지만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야기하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포로로 잡혀갔다고 하여서 그 나라의 사람들이 아니라 여전히 시온의 백성들은 나의 백성, 나의 사람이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선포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회복시키실 것이고 세상의 사람들이 그 시온의 사람들이 회복되어지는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깨달아 알게 될 것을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흩어져 있는 이스라엘, 그러나 흩어져 있는 이스라엘이 오히려 흩어져서 속해 있는 그곳을 변화시키고 회복시키며 하나님의 크신 뜻을 이루게 되는 것들을 세상의 사람들이 보게 될 것이고 그들 또한 깨닫게 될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더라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에 이른 하나님의 백성들은 이 시온성처럼 하나님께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세상 가운데 살아가며 세상은 우리를 곤고하게 하고 어렵게 하지만 주께서는 우리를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더 강하게 하시고 우리를 더욱더 견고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선한 뜻이 이루어지게 하시는 능력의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심지어는 우리가 고난 때문에 아픔과 슬픔으로 인해서 흩어져 있는 그때에도 하나님은 우리의 수치를 면하게 하시고 그 흩어져 있는 자리에서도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기대가 되지 않습니까? 우리가 흩어져 있고 고난 속에 살아간다 할지라도 우리를 승리케 하실 하나님, 그 하나님이 기대가 되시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의 삶이 이 시온성과 같은 삶, 또한 우리 교회가 이 시온성과 같은 교회가 되어서 주께 세우신 이곳 가운데서 주님의 신실하심과 주님의 살아계심을 자랑하고 높여드리며 하나님의 선한 뜻을 이루는 믿음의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시온성을 구별하여서 하나님의 성이라고 부르셨던 것처럼 예수 믿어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된 백성들 우리 모두는 구별된 주님의 자녀 백성들인 줄로 믿습니다. 주어진 삶의 자리 가운데서 원망과 불평보다는 감사와 기대를 가지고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은혜와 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우리의 삶 속에 부으실 놀라운 은혜와 그 사랑을 기대하오며 오늘도 우리를 승리케 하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